안녕하세요. 고나현입니다. 어, 오늘 강의 주제는 어, 뇌성마비 아동의 경직관리, muscle tone management와 어, 관절 변형, 그러니까 contracture죠. Contracture 예방을 위한 어, 실무로 어, 진행이 되겠습니다. 오늘 강의 목표는 어, 뇌성마비 아동의 경직관리, 그리고 이제 관절 변형 예방을 위한 중재, 그리고 성장기에 따라서 이제 변화하는 어, 환경에 대한 기능적인 증진 및 관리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는 것이 오늘 강의의 목표입니다. 그리고 오늘 강의를 통해서 어, 뇌성마비 타입과 분류, 그리고 근긴장도, muscle tone 어, 관리 방법에 대한 이해, 그리고 효과적인 muscle tone의 관리와 그리고 contracture 예방, 그리고 관리, 그리고 고관절 탈구와 같은 이제 이 차적인 근골격계 변형 예방을 위한 이제 추적 관리를 어, 배우실 수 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강의는 어, 이 순서대로 이루어질 건데요. 우선 뇌성마비의 타입과 분류에 대해서 저희가 먼저 좀 알아보고, 그리고 뇌성마비 아동의 근긴장도 관리 방법, 어, 그리고 관절 구축 예방 방법, 어, 그리고 이제 고관절 추적 관리에 대한 이제 가이드라인이 지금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 가이드라인에 대해서 저희가 알아보고, 어, 이제 끝으로 국내 치료사 분들께서 이제 관리해 줄 수 있는 영역이 어떤 부분들이 있는지, 어, 이거를 마지막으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뇌성마비 아동의 근긴장도 관리 방법으로 어, 넘어가도록 할게요. 저희가 왜 muscle tone management에 어, 이렇게 그 재활의 한 일부분으로서 어, 저희가 어, 이렇게 많이 노력을 하느냐. 그 이제 골들이 있어요. 왜 muscle management가 중요한지. 첫 번째는 이제 contracture 구축과 같은 이제 이 차적으로 오는 근 골격계의 이제 문제들을 예방하는 게 첫 번째 이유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많은 아이들이 이제 brace 를 보조기를 착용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복용일, 보조기를 착용을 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쉬울 수 있고 좀 더 어, 편안할 수 있고 그런 것도 이제 이유 중에 하나가 될 수가 있겠고, 그리고 포지셔닝을 하거나 아니면은 어, 특히 이제 부모님들이 아이를 케어를 할 때 근육 톤이 조금 낮아주면 이제 조금 더 편하게 아이를 케어할 수 있다라는 점도 이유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톤이 어, management가 돼야지 이 아이들이 스스로 수의적인 움직임을 할 때 어, 많이 도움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음, 그 부분에 있어서도 tone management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어, 나중에 이제 아이들이 자라면서 점점 성장을 하면서 이차적으로 오는 이제 그런 문제들 때문에 결국에는 이제 surgical intervention을 해야 되는 경우들이 있죠. 그러니까 수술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 수술을 할 수 있는 어, 수술을 하는 어, 그런 뭐 어, 숫자를 좀 줄인다든지 아니면 수술을 하게 될 때까지 조금 더 그 시기를 늦춘다라든지 이런 식의 어, 그런 골들이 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번에는 저희 뇌성마비 아동의 관절 구축 어, 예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나오는 내용 역시 그 어, 이천이십 어, 노박 paper에서 오는 어, 내용들이라는 점 제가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릴게요. 어, 이제 contracture, 어, 관절 구축이죠. 관절 구축을 예방하는 방법, 그리고 이제 management 하는 방법에는 어, 현재 과학적인 증거로 나와 있는 것 중에서 이제 보톡스 injection과 캐스팅. 어, 캐스팅은 이제 보통 serial casting으로 많이 하는데, 어, 다리 아이의 이제 관절을 점점 증가시키면서, 어, 이렇게 그 이제 깁스 같은 거를 채우는 거예요. 그래서 그 깁스를 아이의 관절을 점점 증가시키면서 이제 바꿔주는 거를 저희가 캐스팅이라고 하는데, 아무래도 이제 passive range를 높이기 위해서는 보톡스 injection과 캐스팅이 어, 되게 좋은 효과를 보였고, 그리고 저희가 alignment에 대한 이야기도 사실 같이 하고 있는데, 어, hip joint surveillance가 굉장히 어, 중요하다라고 되어 있어요. 어, 여기에 대한 이야기는 제가 조금 더 자세하게 저희가 고관절 어, 이제 추적 관리할 때 좀 더 자세하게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점점 자라면서 이제 scoliosis가 생길 수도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이제 surgical intervention, 그러니까 수술적인 방법이 아무래도 음, 가장 효과가 좋았고 그리고 이제 어, 다리 쪽 캐스팅, 여기도 passive range를 증가시키기 위해서는 이제 캐스팅이 어, 되게 도움이 됐다라고 어, 일단 어, 이제 과학적인 증거는 이렇게 나와져 있습니다. 이 구축은 아이들이 특히 spastic 씨피가 있는 아이들이 가장 흔하게 겪는 어, 그런 이제 complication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저희가 관리를 어릴 때부터 잘 해주지 않으면 결국에는 이 contracture가 관절의 contracture가 생기게 돼요. 아이들이 자라면서. 그래서 이 논문에서는 또 어떠한 이야기를 해주냐면 되게 빠른 어, 그러니까 early years, 그러니까 아이들이 어릴 때, 어릴 때 최대한 고강도로 이 아이들이 스스로 어, 이렇게 generate 하는, 스스로 active한 movement를 많이 만들 수 있도록 어, 스스로 initiate 하는 그런 이제 수의적인 움직임을 많이 할 수 있는 게 어, 근육, 근력의 어, weakness, 근력 약화, 아니면 이제 disuse atrophy, 사용하지 않아서 오는 그런 약함, 그리고 contracture를 예방하는데 가장 중요하다고 어, 이제 이 논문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어릴 때부터 이 아이가 가지고 있는 그런 ability 안에서 어, 그 능력 안에서 최대한 스스로 많이 움직일 수 있게끔 저희가 환경을 조성을 해주고 움직임을 유도하는, 그래서 active한 movement를 많이 어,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어, 중요하고 어, GMFCS 레벨 사 또는 오 같은 경우 좀 어, 더 기능적으로 많이 좀 어, 낮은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도움이 많이 필요하잖아요. 이런 아이들 같은 경우도 어릴 때부터 이런 standing activity, 그러니까 stander 안에서 서 있는 standing activity를 어릴 때부터 어, 빨리 시작을 해서 음, 서 있는 자세들을 어, 더 자주 할 수 있게끔 도와주고 거기에 플러스 이제 필요하다면 보톡스 injection, 그 intervention과 통합을 해서 어, 어릴 때부터 최대한 이 아이들이 할 수 있는 움직임들을 많이 expose 시키는 게 사실 관절 구축을 예방하는 데 가장 효과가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